어서오세요, 옌린 피부샵입니다. 어, 뭐야? 새학기 여신되기 프로젝트 하신다는 분 아니세요? 저번에 저희 네일샵 오셨었잖아요. 그럼 뭐 새학기 여신되기 프로젝트 2단계에 돌입하시는 건가? 네, 마기꾼에서 벗어나기요. 잠깐 마스크 오픈 좀 해볼게요. 되게 예쁘신데요? 근데 트러블이 좀 많으니까 이렇게 짜잘짜잘한 뾰루지는 제가 제거해드릴게요. 먼저 스킨부터 발라드릴게요. 그 다음 크림도 두들겨야지 더 흡수가 잘 돼요. 주사 2방 정도 놓을 건데요. 따끔할 거예요. 따끔. 여기도 따끔. 자, 잠시만 마스크팩 하고 계실게요. 네. 손님, 이건 저희가 직접 키운 체리인데요. 이거 하고 계시면 금방 나으실 거예요. 체리 찐득팩 해드릴 건데요. 여기에 수분 조금 더 보충할 수 있게 soothing gel 넣고 물 소량 넣어줄게요. 그리고 잘 섞어줍니다. 이렇게 조금만 하고 계세요. 네, 손님 이제 떼어드릴... 나 코팅 안 했지? 어머, 어머. <laughs> <laughs> 얼굴이 물드셨네요. 죄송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